매일.
섹시한 엉덩이를 만들어주는 효과적인 힙업 운동 3가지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운동 3가지만 하면 누구나 원하는 그런 섹시한 엉덩이가 될 수가 있어요. 그러면은 첫 번째 운동부터 배워볼게요. 자, 하늘 보고 누워보세요. 누운 상태에서 다리는 이렇게 무릎을 굽혀주시는 거예요. 이 상태에서 손은 양팔 45도로 딱 벌려주세요. 45도. 그 상태에서 무릎 간격은 유지하고 그 다음에 엉덩이를 살짝 올려주세요. 엉덩이 살짝 올려주면 힙에 자연스럽게 힘이 들어가게 돼 있어요. 근데 이때 복근과 힙과 또 괄약근의 세 가지 부위에 힘을 다 같이 주셔야 돼요. 그래야지만 정확하게 힙이 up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힘주는 느낌은 꽉 짠다는 느낌. 자, 꽉 짜보세요. 힘 들어갔어요? 네, 이 상태에서 이제 두 번째 동작이 들어갑니다. 두 번째는 자, 오른 다리를 쭉 펴보세요. 요렇게. 이 다리의 각도는 몸통과 일자, 너무 올라가면 안 돼 있죠. 자, 일자로 한 상태에서 힙에는 계속 긴장을 주고 계세요. 자, 그 다음에 다리를 내려놓고 다시 반대쪽. 그렇죠. 힙 계속 긴장. 다시 내려놓고 다시 hip down. 자, 한 번 더 hip up. 자, 오른다리 접고 왼다리 내려놓고 hip down. 다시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다시 hip up. 오른다리 접고 왼다리 접고 내려주세요. 이 동작을 10회씩 한 3세트만 하시면은 어느 정도의 힙에 자극이 올 거예요. 근데 중요한 점은 hip up 운동할 때 동작만 가져가는 게 아니라 엉덩이에 자극을 확실히 줘야 된다는, 자극을 주지 않으면은 그건 운동이 아니라 노동이 됩니다. 운동을 하려면 정확한 부위에 자극을 확실하게 줘야 돼요. 그래서 이 운동은 10회씩 3세트를 하시면은 힙업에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. 두 번째 운동은 반대로 돌아주세요.
자, 무릎을 땅에 대고 두 팔은 손바닥을 딱 땅바닥에 대는 후에 이 상태에서 다리를 뒤로 뻗습니다. 자, 오른다리 쭉 뻗으면 자연적으로 힙에 힘이 들어가게 돼 있어요. 근데 이때 자극을 좀 더 주기 위해서 일부러 자기가 힙에다가 더 한번 힘을 줍니다. 힙에 힘, 그렇죠. 그리고 반대쪽. 자, 둘. 꽉 짠다는 느낌이에요. 예, 다시 내리고 셋, 넷, 다섯. 1번 동작과는 또 다른 느낌이니까 잘 하시면은 섹시한 엉덩이를 만들 수 있어요. 자, 넷. 자, 한 번 더. 힘. 다시 마지막 하나. 자, 내려주세요. 자, 일어나세요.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배울 운동은 제일 좀 난이도가 있는 운동이고요. 그리고 여자분들 잘 못할 수도 있는데 이 동작을 하면 효과가 제일 좋아요. 발레리나 아세요? 네, 발레리나 중에 힙이 처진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. 그래서 발레리나들이 하는 운동 중에 이게 가장 기초적인 운동이에요. 그래서 이 동작을 한번 배워보겠습니다. 이 동작은 지지대가 항상 필요해요. 예, 잘하시는 분들은 지지대가 필요 없을 수도 있지만 처음 하시는 초보자분들은 집에 의자나 이처럼 의자나 선반 같은 데를 지지하시고 운동을 진행하겠습니다. 처음에는 다리를 좌우로 벌려주세요. 내 다리가 발끝이 완전히 바깥을 향하도록 벌려주시면 돼요. 이 상태에서 그대로 양옆으로 다리를 벌리면서 앉습니다. 됐죠? 그 다음에 올라오면서 힙에 자극을 주는 거예요. 그렇죠? 그전 두 가지 운동보다는 더 강력한 자극이 느껴질 수 있어요. 자, 한 번 더. 자, 올라오면서 엉덩이에 힘. 자, 셋.
자, 이때 잘못된 자세는 내 다리가 바깥을 향하고 있는데 자꾸 앞으로 굽히는 거예요. 앞으로. 앞으로 굽히면 안 되고 좌우 옆으로 굽혀야 돼요. 다리를. 자, 넷. 엉덩이 힘. 힘 들어가요. 네, 다섯. 올라오고. 여섯. 자, 10개만 해볼 거예요. 일곱. 여덟. 아홉. 열. 잘했어요. 이 운동도 마찬가지로 10회씩 3세트 정도 수행하시면 되고요. 이 세 가지 운동을 배워보셨는데 집에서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운동들이거든요. 그래서 틈틈이 자주 하시면은 연예인 못지않은 엉덩이를 가지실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 첫 번째 시간 힙업 운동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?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. 다리를 이렇게 딱 듭니다. 이렇게 업한 상태에서 몇 개는 해야 이게 촬영이 되는, 아파도 좀 참고. 자, 그러면 첫 번째 운동을 배워볼게요. 아, 다시 할까요? 뭐였지?
매일 얘기하는 힙합 얘기와는 다른 내 사랑이 나랑 만나고 헤어졌던 얘기하려 지난 그날을 추억하며 펜을 들었지만 아직까지 가슴이 아려. 그날은 잊지 못했지. 그날은 비가 왔었지. 그날은 우리 만났지. 그리고 술도 마시지. 노래방도 함께.